경북 청송의 하천에 집중호우로 불어난 물에 승용차 한 대가 거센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갑니다. 강한 물살에 위태롭게 흔들리며 무서운 속도로 내려오는 차 안에 혹시 사람이 있는 건 아닌지 걱정스러운데요. 간신히 차량이 바위에 걸려 멈춰서자 놀랍게도 깨진 차량 유리창 사이로 한 여성이 빠져나옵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니 곁에는 딸로 보이는 아이까지 함께 있는데요. 차량 위에 올라앉은 엄마는 놀랐을 아이를 꼭 안은 채 구조대가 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립니다. 하지만 언제 다시 떠내려갈지 모르는 아찔한 상황에 모녀를 지켜보는 사람들마저 조마조마하는데요. 신고를 받은 구급대가 도착했지만 빠른 유속으로 접근이 쉽지 않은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. 그 순간 소방대원은 양쪽에 로프를 설치해 하천을 가로지르며 조심스럽게 접근하기 시작하는데요. 흔들리는 로프를 꽉 붙잡고 모녀에게 다가간 소방대원은 마침내 모녀를 안전하게 구조해냅니다. 알고 보니 빗물에 미끄러진 차량이 하천으로 추락한 것이었다고 하는데요. 위험을 무릅쓰고 소중한 생명을 구해낸 소방관님들께 칭찬 응원 부탁드립니다.